부정청탁 금지법, 일명 김영란법이 시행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집중적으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조심하자는 분위기와 함께 당연하게 여겨졌던 선물과 부탁이 점점 사라지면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장 먼저 변화를 실감한 건 학부모들입니다. 행사 날이면 선생님들 식사를 준비해야 했고 상담하러 갈 땐 음료수라도 들고 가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하지만 며칠 사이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항상 뭘 사들고 가야 되는 그런 마음이 좀 적게나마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이 법이 시행되고 나서는 그런 부담감이 좀 많이 줄어들어서.
학생 유치전을 벌였던 대학들도 변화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설명회를 겸한 식사 자리나 작은 선물조차 교사들이 받지 않겠다고 하면서 기념품도 간소화하거나 없앨 계획입니다.
통상적으로 해왔던 홍보 물품이나 홍보 활동을 올해 김영란법 이후에 법에 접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소화하려고.
대학병원 직원들을 힘들게 했던 건 입원이나 진료를 앞당겨 달라거나 병실을 바꿔달라는 등의 청탁. 이런 부탁이 아직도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제 부탁이 들어왔을 때 들어줄 수도 없고 거절할 수도 없는 좀 난처한 상황들이 간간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현저히 줄었고.
업무 특성 때문에 공무원과 자리가 많았던 일부 기업체 직원에게는 저녁 있는 삶이 돌아왔습니다. 약속 자체가 크게 줄면서 술자리가 일주일에 한 번 있을까 말까입니다.
저녁 자리가 근무의 연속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있는 날이 손에 꼽을 정도로 또 점심도 이제 간혹.
비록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긍정적인 변화들을 볼 때 김영란법이 사회를 투명하게 만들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